먹기가 거의 힘들 수준인 것 같아요. 그냥 돌이에요, 돌. <laughs> 안녕하세요. 미트러버 뉴스 황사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정말 와보고 싶은 곳에 왔는데 미국에는 다양한 별명들이 있잖아요. 뭐 천조국, 자유의 땅, 세계경찰. 근데 민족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인종의 용광로라는 단어를 많이 쓰죠. 그만큼 미국 자체가 이민자가 많은데 코리아타운을 비롯해서 리틀 도쿄, 차이나타운, 이스트 LA, 뭐 리틀 아르메니아, 그리고 다양한 이민자 지구가 많이 있습니다. 이 다양한 인종들이 섞여서 사는데 음식 문화도 당연히 함께 녹아들었고 이게 또 originality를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민자들이 자신들을 위해서 만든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음식들을 한데 모아놓은 곳에 오고 싶었는데 여기가 바로 라라랜드에서 촬영지로 썼던 그 그랜드 센트럴 마켓입니다. 천구백십칠 년 시월 이십칠일에 개장을 해서 백 년이 넘게 이 자리에 자리 잡고 있다는데 다양한 식재료 판매점과 식당들이 즐비하고 백 년이 넘다 보니까 가게들의 내력도 만만치 않아요. 천구백육십 년대 문을 연 중식당도 있고 천구백오십이 년, 그러니까 육이오 전쟁 와중에도 운영한 멕시코 식당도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필리핀, 이탈리아, 독일, 그리고 한국까지 다양한 문화의 식당들이 있는 만큼 모든 관광객들이 한 번쯤은 거쳐가는 곳이 됐어요. 그래서 오기 전까지는 되게 낡은 식당을 떠올렸는데 막상 와보니까 십 년 전에 인테리어를 싹 교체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관광객들이 와서 이 사진을 찍기에 더 좋은 장소가 됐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에서도 제가 좋아했는데 여기가 본점인 프랜차이즈가 있습니다. 에그슬럿이 여기가 본점이에요. 그런데 한국에서의 유명세와 달리 미국에서는 정작 다섯 개 매장밖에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홍콩과 싱가포르, 영국, 일본 이렇게 해외 다양한 매장에 입점이 돼 있고 어떻게 보면 미국보다 외국에서 더 트렌디한 맛이 돼버린 거예요. 에그슬럿 매장은 이 그랜드 센트럴 마켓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곳에 있는데 어, 아무래도 사람들이 제일 많이 줄을 서 있죠. 예, 저희는 에그 샐러드 샌드위치와 슬럿 그리고 오렌지 주스를 주문했습니다. 예, 캘리포니아를 오면 꼭 이 오렌지 주스를 먹고 싶긴 했어요. 셋 다 가장 기본적인 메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빵부터 보면 이 도톰하고 푹신한 번이 눈에 띕니다. 브리오슈 번 자체가 버터와 계란이 들어있거든요. 이게 씹으면 이 결이 찢어질 때 살짝 고소함이 올라오는데 그러면서 계란이 느껴지는데 아이올리 소스와 버무린 계란인데 이게 기존의 스크럼블 에그하고 다르게 커스타드 크림처럼 살짝 풀어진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약간 반숙 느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거죠. 이 방식을 프랑스식 스크램블 에그라고 하는데 아, 프랑스는 역시 맛잘알들이에요. 그쵸? 슬럿은 유리로 된 단지 안에 감자 피레에다가 계란 얹어주는데 막상 이 에그 슬럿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바게트 빵에다가 감자 계란을 퍼 얹어서 먹으면 그 자체로 분명히 맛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에그 샌드위치보다는 하나만 먹어야 된다면 이 슬럿을 선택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한 끼만 먹을 리 없잖아요. 다음은 타코를 선택했습니다. 멕시코와 국경이 붙어있는 캘리포니아주답게 다른 가게보다는 멕시코 요리 가게들이 많아요. 판매하는 음식은 비슷한데 특이한 건 고기 부위와 조리법이 가게마다 노하우가 다양합니다. 한국에서는 주로 다진 소고기 또는 돼지 목과 전지 부분들을 주로 사용하는데 여기 메뉴를 한번 봐볼까요? 와, 이 돼지 귀, 콩팥, 염통, 껍데기, 족발 다양한 부위들을 삶아서 선택의 자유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에 오리지널 타코를 먹었을 때 이거 마치 좀 순댓국 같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이 타코와 순댓국이 두 나라 모두 서민적인 음식이란 면에서 약간 공통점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줄을 서서 기다리다가 브리또와 타코를 시켰는데 브리또에는 쌀과 콩, 고수가 들어가고 또 메뉴 중에 삼겹살 튀김인 치차론이 있었는데 한국 사람 하면 삼겹살이잖아요. 이걸 넣어달라고 했는데 주방에 계시는 분이 어, 치차론을 정말 여기다 넣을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카운터에서 아주머니가 Why not? 이런 표정으로 칼로 투박하게 다져서 이 또르띠아에 넣어주셨는데 아, 왜 물어봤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씹다가 진짜 이가 다 부서질 <laughs> 뻔할 정도로 튀김을 강하게 튀깁니다.
먹기가 거의 힘들 수준인 것 같아요. 그냥 돌이에요, 돌. <laughs>
타코는 쿰쿰한 돼지 냄새가 나면서 생각보단 익숙한 맛이었는데 이 깔끔한 어떤 그런 프랜차이즈의 맛은 나지 않았어요. 이 뭔가 서민 음식 하면 가격도 서민 음식이어야 되는데 여기가 관광지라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에그 슬럿 같은 경우는 샌드위치 칠 달러, 슬럿 구 달러, 오렌지 주스 삼 점 팔오 달러였는데 타코는 이 사 점 팔 달러, 브리또는 십일 달러예요. 그러니까 브리또가 좀 좋은 품질로 싸게 먹을 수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그렇게까지 막 저렴한 건 아니죠. 왜냐면 팁까지 계산이 되잖아요. 아, 그리고 온 김에 다양한 가게들을 한번 둘러봤는데 한번 쭉 한번 보실래요? 뭐 디저트 파는 가게도 있고 치즈 파는 가게도 있고 그리고 지엠비라는 유명한 커피 매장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규모가 크지는 않았는데 뭐 알차게 구성이 돼 있어요. 그리고 라라랜드나 뭐 블레이드 러너 이런 거 보신 분들은 어, 식사를 겸해서 한번 가보실 만한 곳도 됩니다. 다음에는 개인적으로 이런 관광지 말고 각각의 지역에 가서 그 지역 향토 음식을 파는 곳들을 먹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예, 그때까지 제가 방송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예, 구독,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